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데이터마이닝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그 교재, 교재 육십육 페이지부터 시작하죠. 우리가 이제 Measurement and Data Collection 에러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어, Outlier, 그 다음에 Missing Value, 어, 그 다음에 Inconsistent Values, 그 다음에 Duplicate Data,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가 더 남았어요. 어, 일단 먼저 outlier라고 얘기하는 부분이죠. outlier는 이제 이상치라고 흔히 이제 번역을 하는데 어, 이상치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냐? 일단 정의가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데 어, 기존의 어떤 dataset, 기존의 dataset과 다른 형태의 특성을 갖고 있는 dataset, 이것을 어, outlier라고 얘기합니다. 아, 이상치라고 얘기하죠. 어, 우리가 이제 정상적인 그룹에 속하지 않고 이렇게 튀어 보이는 친구들, 이걸 outlier라고 보통 얘기하거든요. 네, 그래서 unusual한 경우, 그러니까 어떤 특, 어, 기존의 값과 좀 차별성이 있는 특이한, 에, 튀어 보이는 이런 형태의 특징을 갖고 있는 것을 특징을 갖고 있는 데이터 object나 아, value들을 attribute value들을 outlier라고 얘기합니다. 이상치. 네. 근데 이제 이상치가 마치 그 노이즈처럼 생각할 수도 있어요. 노이즈. 그러니까 노이즈 꼈다. 예, 잡음이죠. 우리가 배웠던 거. 어, 그런데 노이즈하고 다른 어떤 이면이 있다라는 거죠. 그게 뭐냐면 outlier가 아, 노이즈는 완전히 다른, 그러니까 노이즈는 안 좋은 거예요. 끼면 데이터가 그 노이즈가 꼈다 그러면 안 좋은 것이고, 그래서 그걸 제거해야 되는, 반드시 제거해야 된다라는 거지만 outlier는 어, 이게 그 노이즈랑 조금 다른 것이, 다른 특성은 뭐냐면 우리한테 이제 그런 거죠. 이 데이터를 분석할 때 예를 들면 아, 카드 사기 거래다라고 했을 때 그 사기 거래의 detection을 한다거나 아니면 네트워크 침입 탐지 에, 부분을 할 적에, 그러니까 기존의 어떤 흐름과 이벤트와 value하고는 조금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는 합법적인 이 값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합법적인 어떤 이런 값들을 통해 가지고 어, 사기 detection이라든지 네트워크 침입 탐지 detection과 같은 어, 부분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또 긍정적인 측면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outlier가 완전히 노이즈라는 케이스가 있을 수도 있지만 아, 긍정적인 측면도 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뒷장에서 이제 그 anomaly detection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어, 우리가 더 자세히 이 부분에 대해서 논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missing value죠. missing value. 아, 잃어버린 값, 잃어버린 값. 다른 말로 이제 누락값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누락값. 음, 그러니까 수집을 해야 되는데 수집을 못한 정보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왜 수집을 못할까요? 우리가 설문조사를 했어요. 어, 물어봤어요. 근데 난해해. 뭐야? 너 나이가 뭐냐? 어? 몸무게가 뭐냐? 이런 거 여성들한테 물어보세요. 이거 대답 안 하잖아요. 예, 그러면 당연히 missing value가 어, 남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아이들한테 설문조사를 했는데 어, 어느 부분에서 너희 연봉이 뭐냐, 네, 열, 너희 연봉이 얼마나 되느냐 이런 거 물어보면 어떻게 됩니까? 예, 누락이 되죠. 예, 그래서 여러 가지 경우에 누락값이 발생될 수 있다. 자, 그래서 이런 missing value가 생겼을 때, 누락값이 생겼을 때 그럼 우리는 어떤 전략으로 대처해야 되느냐? 크게 세 가지 전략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 그런 information이 있을 때 제거해 버리는 거예요. 그냥 아, 인정사정 볼 것 없이 그냥 제거하자. 아, 그런 게 첫 번째 전략. 두 번째는 아, missing value를 예측해 보는 거죠. 예, estimate. 예, 그래서 예측해서 예측 값으로 대체해서 그거를 한, 사용하는 그게 두 번째 전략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전략은 분석 단계에서 missing value를 무시하는 경우. 예, 아, missing value가 남아 있는데 그걸 그냥 분석 단계에서는 그런 missing value의 object들은 다 아, 무시해버리고 분석을 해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그냥 정보를 제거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일단은 어, 굉장히 편해요. 그죠? 어, 제거하기만 하면 되니까. 그런데 그 누락값들이 되게 많을 경우에 특히 에, 데이터 object를 다 날릴 경우에 에, 다 제거할 경우에는 어, 신뢰성이 떨어지는 그런 형태가 되죠. 분석을 해도 이게 누락값이 많아가지고 그거 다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신뢰성이 엄청 떨어지게 되는 그런 분석이 될 것이고, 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어, 데이터 object 전체를 날리는 것이 아니라 그 중에서 쓸 수 있는 속성값들이 있으니까 그건 남기되 아, 필요 없는 아, 누락되어 있는 속성만, 속성 값만, 예, 그것만 이제 아, 제거하고 분석을 하는 경우가 있겠죠. 그거는 그나마 아, 어, 해당하는 속성을 제외, 제외하고 필요 없는 속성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걸 제외하고 다른 속성을 중심으로 분석을 하면 되는, 되는 것이기 때문에 에, 그건 그나마 조금 어, 괜찮겠습니다. 자, 두 번째 전략은요.
Missing value들을 예측하는 거죠. 예측이 가능하면 예측을 해서 그 예측 값으로 사용하자라는 거죠. 어, 예측이 가능한 경우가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변동이 시간에 따라서 급격하게 왔다 갔다 하지 않는 어떤 값들이 있다 라고 얘기했을 때, 아, 예를 들면 날씨 같은 정보, 어, 예를 들어서 열두 시나 한 시나 어, 온도가 비슷하잖아요. 예, 열두 시나 한 시나 혹은 십 분 정도 차이가 있을 때에 어, 온도의 차이는 급격하게 떨어지거나 어, 증가하지 않다라고 가정했다면 어, 그러면 그것은 예측 값으로 비슷한 어, 이웃의 값으로 어, 우리가 대체해서 분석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런 경우에 우리가 이제 예측을 해서 어, 이렇게 missing value가 생겼다 하더라도 예측 값으로 대체해서 분석을 하면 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전략은 분석 단계에서 missing value를 아, 무시하자, 예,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속성이 있어요. 여러 가지 속성 중에서 어, 일부 속성만 누락이 됐다. 아, 그런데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은 어, 각 객체들, 데이터 객체들 간의 유사도를 어, 추출하는 것이다. 유사도를 통해서 어, 군집 혹은 분류 작업을 하려고 한다라는 거죠. 어, 얘가 그러니까 A 클래스냐 B 클래스냐로 이제 분류하는 기법들이 있을 경우에 어, 각각의 속성들의 값들을 summation 해 가지고 잘 조합해 가지고 우리가 분류 작업을 하게 되는데 아, 일부 어, 누락된 속성이 있으면 그것을 무시하고 그 부분만 무시하고 또 무시하고도 어, 분류 작업이 가능하도록 그런 데이터마이닝 알고리즘이 modify 돼야 된다라는 거죠. 수정돼서 사용될 수 있는, 다시 말하면 이런 missing value에도 robust한 에, robust한 견고한 그런 알고리, 알고리즘을 우리가 만들 필요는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교재에는 없지만 우리가 그 missing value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어떻게 처리를 하는지 이거를 어, 예를 들어서 R에서는 어떻게 처리하는 게 좋은지, 처리할 수 있는지를 어, 간단한 예제로 어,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측치가 있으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결, 결측치가 있으면요. 어, 일단 한마디로 말하면 통계 함수 적용이 어려워집니다. 그러니까 최소값, 최대값, 더하기, average, mean 이런 것들이 어려워져요. 그래서 이런 통계 함수가 어렵다는 것은 결국은 어, 데이터마이닝, 데이터 분석이 어려워지는 것이죠. 자, 이렇게 결측치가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결국은 결측치를 잘 찾아서 결측치가 갖고 있는 행을 제거해야 됩니다. 이런 과정을 우리는 데이터 전처리 프로세스 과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pre-processing 과정이다. 전처리 과정이다 라고 합니다. 근데 결측치를 갖고 있는 행을 모두 제거하게 되면 데이터의 손실이 일어난다는 단점이 있죠. 자, 먼저 실습 한번 볼게요. 결측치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자, 첫 번째, 스코어라는 데이터 프레임에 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걔를 읽고 어, 결측치가 있느냐, science column에 결측치가 있느냐라는 것을 알아보는 그런 어, 문장이네요. 그래서 core, 아, score 해서 파이프 연산자를 통해서 결측치가 is 점 엔에이로 해서 알아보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어, 스코어 데이터 프레임에서 science column의 결측치를 제거하는 것이죠. 그래서 앞에 함수에 not을 붙여주게 되면 not is 점 na science 이렇게 되면 결측치를 찾고 그거에 반대니까 결측치를 제거하는 그런, 그러니까 반대에 해당되는 부분만 필터링이 되기 때문에 결측치가 빠져나가는 그런 형태가 되죠. 자, 그 다음에 science column과 math column 모두 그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네 번째 예제가 어, 우리가 na 점 omit이라는 함수가 별도로 따로 존재합니다. 결측치가 있는 column들이 존재할 때 걔의 row 값은 다 어, 없어져라 라고 하는 것이죠. na 점 omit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자, 결측치 제거의 단점과 대안은 뭐냐? 우리가 결측치를 갖고 있을 때 우리가 그 데이터 분석이 어려워지니까 어, 제거하게 되고 제거하게 되면 데이터의 손실이 발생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데이터 손실 발생하지 않고 대안은 없냐? 다른 값으로 대체하는 방법이죠. 대표 값으로 교체하는 방법인데요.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일단 science column에 결측치를 빼고 na 점 rm equal t라는 옵션을 줘서 결측치를 제외하고 평균값을 구해보는 것이죠. 그래서 science 달러, 아니, score 달러 science라고 하면 science column 전체 중에 na 점 rm equal t 이거 기억하시고요. 이 결측치를 제외한 부분을 없애요. 제외를 시킨 다음에 mean이라는 함수에 적용을 시켰죠. 그래서 평균값을 계산을 합니다. 평균값이 오십오 정도가 나왔다. 오십오 점이 나왔다. 자, 그렇다 그러면 결측치에 해당되는 것을, 그러니까 missing value에 해당되는 것을 오십오로 대체하면 안 되겠느냐라는 거죠. 오십오로 만약에 대체하겠다라고 하면 if else 함수를 써서 그 해당하는 부분이 결측치가 있냐? 있으면 오십오로 대체하고 없으면 어, 없다는 얘기는 당연히 값이 존재하는, 존재한다는 뜻이니까 그냥 그대로 그 값을 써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결측치가 있을 경우에 결측치를 완전히 그 row 값을 제거하지 않고 어, 대표 값을 만들어서 대표 값을 생각해 보고 그 대표 값으로 결측치 값을 대체하는 그런 방법으로 어, 적용하는 것이 어떻겠느냐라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missing value, 결측치가 무엇이고 결측치가 왜 나오고 그 다음에 결측치가 나왔을 때 어떻게 찾고 대응하느냐에 대해서 학습하셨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 어려운 부분이고 이런 모든 것이 우리가 데이터 pre-processing, 데이터 전처리 과정 중에 한 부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어, 다음은 inconsistent value죠. inconsistent 불일치라는 뜻이죠. 일치하지 않는다 이거예요. 어, 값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뭐 굉장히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굉장히 다양합니다. 어, 예를 들면은 이제 그 주소 필드가 있어요. 어떤 어, 주소 필드가 있는데 그 주소에 어, zip code하고 실제 도시 이름하고, 예, zip code 우편 번호죠. 그래서 우편 번호하고 어, 그 다음에 실제 살고 있는 도시의 어, 이름이 예, 다른 경우, 예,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다. 데이터를 어, 수집하다 보면은. 네, 그래서 이런 경우는 detection 하기는 어렵진 않죠. 예, 어, zip code가 zip code 자릿수를 보고 어, 자리마다 그 의미가 있기 때문에 코드에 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도시에 해당되는 부분에 코드를 수정하면은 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키나 몸무게, 그 다음에 거리 이런 것들은 어, 마이너스 값이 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값이 오면 이건 어, 플러스 값으로 바꾸는 그런 형태죠. 그러니까 detection은 쉬워요. 이런 것들은 몸무게, 키, 아, 그 다음에 뭐 distance, 거리, 무게 뭐 이런 것들은 다 어, 마이너스 값을 거의 갖지 않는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detection 하는 건 쉽고 실제 그 어, 값이냐, 그러니까 부호만 바꾸면 되느냐는 또 다른 문제죠. 네, 정말 다른 값으로 어, 바뀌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잘 어, 판단해서 수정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주민등록번호를 보면은 아, 두 번째 필드에, 그죠? 일이냐 이냐 삼이냐 사냐에 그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일, 이는 일이면 남성, 이면 여성, 그 다음에 삼이면 어, 이천 년도 이후, 뭐 사, 이천 년도 이후에 남성, 사는 이천 년도 이후에 여성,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필드를 보고 이제 전체적으로 어, 생년월일하고 남성이냐 여성이냐 이런 것들을 구분 어, 져서 체크할 수 있는 기능을 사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최소한 inconsistent, 불일치하는 값을 수집 단계에서, 예, 측정 단계에서 최소한 줄이고자 하는 그런 노력이 있는 것입니다. 또 다른 경우를 한번 들어볼게요.
수기로 특허 문서를 쓴 거를 제출을 하면 그거를 이제 특허청에서 받아요. 그래서 그걸 받아서 어 그걸 이제 디지털화로 변환을 시키잖아요. 그래서 디지털화로 변환을 시킬 때 누가 하냐면 결국은 어, 이 기록원들이 타이핑을 해요. 그래서 자기 자리에 딱 이렇게 앉아 있는 마치 콜센터 직원들처럼 자기 자리에 딱 앉아 있으면은 그 모니터에 어, 그 스캔한 수기 문서가 나옵니다. 수기 특허 문서를 딱 볼 수가 있어요. 그걸 보고 어, 기록원들이 똑같이 칩니다. 근데 기록원이 그 타이핑을 할 때 그 실수가 있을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실수가 혼자 치면은 혼자 치면은 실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double checking을 해요. 그래서 기록원이 두 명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명의 기록원이 하나의 특허 문서, 수기 문서를 보고 동일하게 그거를 이제 타이핑을 합니다. 타이핑을 하고 그거의 조합을, summation을 보고 틀린 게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해요. 그래서 틀린 게 있으면 이제 빨간색이 나오는 거예요. 그 화면에. 자동으로 그런 시스템이 있는 거죠. 화면에 나올 수 있도록. 예, 그래서 아, 그 빨간색 부분만 다시 한번 들여다보면 제삼자가 들여다보아서 아, 이거는 A다 B다 혹은 가다 거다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 그런 형태를 취하게 되죠. 그걸 이제 double checking, 아, 이제 공문서라든지 특허 문서라든지 굉장히 중요한 문서들은 이렇게 double checking을 해서 아, 기록을 한다라는 것이죠. 네, 다시 요약하면은 이 inconsistent 불일치 데이터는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탐색하고 수정하는 부분들은 반드시 있어야 된다. 어, 달, 틀린 데이터를 분석해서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틀린 데이터가 수집 단계에서, 측정 단계에서 어, 없어질 수 있도록 그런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고, 결국 이것은 추가적인 비용이나 그다음에 redundant한 데이터 bit을 비트를 사용해 가지고 우리가 이런 것들을 어, 해결해 나가려고 하는 노력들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슈는 duplicate 데이터죠. 어, 중복된 데이터를 해결하는 것도 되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어, 중복이 됐는데 완전하게 똑같이 데이터 객체들이 똑같다. 예, 그러면은 이거를 하나로 어, 다 제거하고 하나만 남기는 그런 방법을 쓸 수도 있겠죠. 아, 그런데 일부만 중복이 되고 일부는 똑같지 않다라고 하면 이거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거죠. 이게 과연 중복이냐, 중복이 아니냐, 다른 객체로 우리가 간주를 해야 될 것이냐 말 것이냐에 대한 이슈는 또 다른 또 이슈인 거죠. 그래서 이런 중복을 제거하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deduplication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런 부분도 아, 어, 중요한 토픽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outlier, 이상치, 그 다음 missing value, 결측치, 예, 그 다음에 inconsistent value, 불일치 값들, 그 다음에 duplicate data, 중복 데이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